안녕하세요. 행운 멘토 나비쌤입니다. 4월 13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기고만장함보다는 외유내강이 낫습니다. 지혜롭게 현재의 문제 상황을 대처한다면 활짝 웃을 수 있는 기쁜 일로 바뀔 것입니다. 연애운, 상대에게 끌립니다. 아직 서먹함은 있지만 마음이 점차 밝아지고 통하고 있습니다. 너무 서두르는 것보다는 천천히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큰 변동 없이 일상을 유지합니다. 원래의 모습을 반복하며 덤덤히 그 모습을 이어나갑니다. 대체로 평온하고 안정적이지만 마음 한편에 답답함도 동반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하나를 잃는 만큼 얻는 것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지만 주변 사람들이 도와 순조롭게 해결될 것입니다. 이루고자 하는 뜻만 접지 않는다면 결실을 맺습니다. 연애운, 나의 잘못을 인지하지만 생각이 많아 실천이 어렵습니다. 우유부단하고 지지부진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상황은 긍정적으로 해결될 것입니다. 금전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동하고 나아갈수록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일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이미 많은 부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내서 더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기에 그것을 보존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연애운, 위기가 닥칠까 전전긍긍합니다. 그러나 큰 일이 벌어지진 않습니다. 위기가 기회로 역전되어 좋은 기회나 제안이 생길 것입니다. 지금은 불편해도 상황이 곧 나아지니 편안한 마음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다소 위태롭고 불안한 상황이지만 조심하는 태도로 임한다면 큰 탈은 없습니다. 지나친 욕심으로 무리하게 확장을 하기보다는 지금의 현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기에 좋은 기회와 운을 얻습니다. 아직은 캄캄하지만 곧 희망의 해가 뜨니 조금만 더 노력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모든 상황이 만족스럽고 순조롭게 진행됩니다. 이제는 여유를 가지고 편안히 즐겨도 좋습니다. 지난날 흘렸던 눈물이 꽃비가 되어 다시 내려옵니다.
금전운 하나를 잃고 또 하나를 얻습니다. 조금 불리한 상황이지만 검소하게 지낸다면 결국엔 좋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지나치게 갖고 있는 것이 있다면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이로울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용띠분, 혼자 감당하기 벅찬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지금의 어려움을 잘 해결할 수 있답니다. 백지장도 맞들면 훨씬 가볍습니다. 연애운, 활활 불타는 태양입니다. 화려하고 따뜻합니다. 역동적인 변화나 사건이 발생합니다. 밝고 당당하게 처신한다면 좋은 일이 생길 것입니다. 금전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해집니다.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욕심을 비우는 편이 좋겠습니다. 큰 결과보다는 소소한 이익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뱀띠분, 해결할 것이 많아 분주하고 바쁩니다. 그러나 혼자 하기보다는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는다면 훨씬 수월해집니다. 특히 아랫사람의 협조를 받으면 좋습니다. 연애운, 헤어진 사람이 다시 돌아옵니다. 실패가 성공으로 바뀝니다. 곧 좋은 운이 오고 있으니 너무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협력, 화합이 잘 이루어지는 시기입니다. 더불어 재물적으로도 원하는 결실을 맺습니다. 사람들에게 행복과 기쁨을 전한다면 그만큼의 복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말띠분, 큰 욕심 없이 지금처럼만 나아간다면 어려움 없이 결실을 맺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막막한 상황이지만 멀지 않은 곳에서 해결 방법을 찾습니다. 처음에는 방해도 많고 눈물을 흘리겠으나 점차 좋은 방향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금전운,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입니다. 환경이 풍성하고 충만합니다. 명예가 있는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좋은 기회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양띠분, 능력 있는 사람에게서 실력을 인정받아 좋은 자리에 발탁됩니다. 쉬지 않고 노력을 하니 성공이 문 앞에 왔습니다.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준다면 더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의도치 않게 실수를 하게 되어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이 좁혀지지 않습니다. 마음을 낮추는 수밖에 없습니다. 금전운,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으나 잘 극복해 간다면 큰 결실을 맺습니다. 노력이 배신하지는 않습니다. 결국은 성취되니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원숭이띠분, 휴식하는 마음으로 지내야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일을 하기보다는 하던 일을 유지하며 노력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머지않아 좋은 날이 찾아옵니다. 연애운, 사랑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을 내 편으로 끌어당겨야 합니다. 상대의 마음을 얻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을 시도해 보세요. 금전운, 봄이 와도 얼음이 녹지 않았습니다. 갈팡질팡 우왕좌왕 하다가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의 중심을 바로 세우고 차근차근 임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닭띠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을 얻어 행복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박수를 얻습니다. 크게 성공하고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 뜨거운 열정으로 노력한 만큼 보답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의 인기를 얻습니다. 성공의 기쁨이 찾아오는 시기이니 더욱 분주하게 활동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운, 아름다운 보름달입니다. 충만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풍요롭고 화려합니다. 그러나 밝음이 있으면 어둠이 있는 법이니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늘리는 편이 좋습니다. 원하는 결과를 얻기 어려우나 그렇다고 마음이 슬프지만은 않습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수행을 한다면 더욱 성숙해지는 시기가 되실 겁니다. 연애운, 아쉬움과 그리움에 빠져 의욕을 상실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기보다는 스스로의 자립심을 길러 나아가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뜻은 좋으나 아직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주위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꿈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몸과 마음이 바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한 적응기입니다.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색하지만 이내 잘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시간이 약입니다. 지금은 쓰러질 듯 아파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덤덤히 받아들이고 앞으로 다가올 희망을 기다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갑작스러운 천둥소리에 깜짝 놀랍니다. 두렵고 긴장되는 상황에 좌절합니다. 그러나 환경적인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강하게 나아간다면 뜻하는 바를 이룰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